하잖니 서둘러 내게.
요새 장도 별로고 간이 콩알만해져서 <clears throat> 정말 조금씩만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캡 시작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축 떨어져서 거의 마이너스권에서 놀다가 반등해서 0.7에서 끝났거든요. 아침 장보다 쫄아가지고 한 0.26%였나? 그 부분에서 전량 매도하고 하루 종일 보면서 애매하다 애매하다 하면서 끝났네요. 뭐 그래도 20%로 줄고 전일 종가보다 위에서 마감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분봉상으로도 61선 위에서 어떻게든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내일 뭐 다시 이만큼 가지 않을까요? 내일 10월 10일날 이것만 뚫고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. 거래대금도 꽤 많이 터졌었고 이거 700억대고 이거 100억대 터졌고, 그리고 이제 안타깝게도 이거 매도하고 산 종목은 미래생명자원인데 여기에 대부분 이제 매물대 걸려있는 모습 보이고, 또 길게 보면 그래도 한 이때가 가장 큰 매물대네. 결국은 여기에서 쭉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쭉쭉 올라왔다가 떨어졌다 올라왔다 했을 때 한 이만큼 갔는데 거의 단기 100% 이상 먹었을 텐데 여기서 이렇게 갔으면, 하지만 저는 안 들고 있었겠죠. 쫄아가지고. 그러고는 다시 떨어져서 이때 합병, 인수합병하고 뭐 다시 이렇게 떨어질 때 얼추 그 가격대까지 왔다가 다시 이만큼에서 조정받고 있는데, 이거 개인적으로 이 모양새가 이거 물량 해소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들고 있으면 다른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싶은 종목입니다. 그리고 시간외로 얘도 노려봤었는데 얘는 또 생각보다 안 내려오더라고요. 시간외로 우에서 놀다가 계속 이 가격대로 왔다가 결국 이 가격대에서 끝났죠. 마이너스면 한번 사볼려 했는데 결국 오질 않네요. 안타깝게도. 투자자 매매 종합도 개인 팔고 나머지 애들이 사가지고 나쁘지 않았는데, 그래서 결국은 이거 들어갔습니다.
미래생명자원 어디서 샀더라? 그래, 여기 한 이쯤에 샀던 것 같아요. 50원 간보다가 35원대 더 밑에 호가창 비어서 마이너스 2까지 빠지길래 마이너스 2에 걸어놨는데, 역시 욕심부려서 못 샀네요. 제일 최저점. 그리고 850원에서 마이너스 2.22%, 28%에서 사서 결국 0.9% 정도 먹었네요. 장 마감하기 전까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일봉상 보면은 3,850원이 어딜까요? 한 이만큼? 이거 종가인가요? 얼추 그러네. 전일 종가에 얼추 샀네요. 어떻게 보니. 그러고는 이제 일봉도 길게 보면은 앞에 물량들 이것들 때문에 못 간 거였죠 뭐. 결국 차트는 뭐 예쁘게 61선 떨어지는데 21선 이렇게 수평화되면서 만나서 상한가 빵, 또 거래량 빵, 그리고 좀 또 빵, 빵 줄다가 결국 어제 평소 거래량에 비하면 많은 편이긴 한데 여기 터진 거에들에 비하면 많이 줄었죠. 그러고는 단봉 일단 뭐 해석은 조정이라고 보겠죠. 이렇게 떨어진 것 치고는 이날도 그렇게 거래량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이날도 결국은 떨어진 데서 조정받으니까 다시 반등 아니면은 횡보하겠죠. 이게 조정 캔들이 확실하다면. 그리고 유통비율도 28.5밖에 안 되기 때문에 꽤 건드려 먹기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전 시가총액도 719억, 꽤 작고 유통비율도 적고 돌려서 올리기 참 좋은 종목이죠. 어떻게 잘만 엮으면. 이제 뭐 이 종목은 이제 매물대 여기 돌파하냐 4,300원 한 10몇 퍼센트 이상 올라오면 매물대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죠. 여기 큰 매물대 걸려있는 거 빼고는 그 다음 여긴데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 얼추 큰 매물대는 다 돌파하기 때문에 나름 희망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주봉 보면은 크게 보면 쌍바닥이죠. 120선이 20주선 정도 되는데 20주선도 수평, 60주선 수평, 그 위에서 조정받고 있는 중. 주봉만 보면 뭐 여기에서만 왔다 갔다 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. 급락만 없이. 그러면 쭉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인데 새가슴이라 수익 까먹으면 또 팔 수도 있겠지만 좀 횡보했으면 좋겠네요. 개인적으로. 이렇게 해서 이날이 아마 상한가 치던 그날 포함된 날일 때고 그 이후로 조정받는 날, 그 다음 한 주. 근데 딱히 조정이라고 하기에는 등락폭이 너무 커가지고 기대가 안 나오니까 훅 던졌겠죠 뭐, 여기서. 그러고 다시 조정받고 있고. 되게 예쁘죠? 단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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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여기서 이제 하락하다가 도지 나오고 또 도지고 또 도지고 또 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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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 가격도 유지해주는 거 봐서는 참 좋네요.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죠. 이제 오르다가 21선 이거 맞고 떨어지면 팔아야 되는 거고, 이거 뚫고 휙 올라가면 아이고 많이 먹었습니다 하고 좋아하면 되는 거고. 아무튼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기대해보는 걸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